왜 근데 막 말복 누나 데려갔을 때 또 여자가 몇 명이냐고 나한테 채팅 치더라.
아,
약간 좀 질투 같은 거 한 거 아니지?
아, 질투했으면 좋겠어?
오늘 지금 집 들어가서 뭐해? 방송해?
아니?
안 되겠다. 그럼 비방 오버워치 데이트 한번 할까? 데이트 한번 할까?
우리 왕의 길에서 만날까?
<laughs> 반갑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제 앞에 기롱 씨가 있는데 뭐 하고 계세요?
기다리고 있었어요, 인사를.
와, 이십 분을 거의 늦으셨거든요? 아니, 두 시에 보기로 해놓고
본인도 근데 십 분 늦었잖아요.
오십 호 백 보긴 한데 <laughs> 보이시나요?
죄송합니다.
저 진짜 땀이 계속 흐르고 있어요.
나도
안에서 원래 하려고 했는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괜히 눈치 보여가지고.
나 양산 있는데 양산.
어, 양 지금 있어요?
네.
어, 제발.
근데 핑크색이야.
아씨, 우리 할머니도 이거 안 쓰겠다.
<laughs>
아, 참.
아, 우리 아빠가 사온 건데.
우리 아빠는 쓸 것 같아요.
어, 아, 할머니는 안 쓰셔도.
네, 할머니 감사합니다. 어디다 놔? 여기, 여기 놔주세요.
아, 아 이렇게.
보호해줄게.
그냥 내가 줄게.
<laughs> 그러니까 저희가 일단 왜 이렇게 오늘 찍게 됐냐면은, 사실 지난번에 처음에 빵훈이 형 방송에서 처음 이제 보게 됐는데 제가 바로 그 다음날 뺏기 방송 해버렸어요. 약간 좀 사람들이 제 방에서도 자꾸 언급이 나오거든요. 기롱 씨한테 사심이 없냐, 뭐만 하면은 같이 합방한 멤버 중에 사심 있는 사람이 있다, 뭐 이런 식으로 막 물어보면은 어? 기롱? 막 이런 식으로 자꾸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사실 본심은 다른 여자인데. 아.
그리고 아유, 화이팅 감사합니다.
그래서 연막으로 날 부른 건가?
연막으로 부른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확인을 할 필요가 있잖아요.
응.
그래서 오늘 마지막에 뭐 할 거냐면은 타로 봐가지고 궁합이 맞는지, 타로에서 만약에 천생연분이다 그러면은 좀 우결각 잡냐고요?
아.
이따 확인하시죠.
어.
제가 역캠이랑 합방만 하면은 질투하러 자꾸 제 방 와가지고 막 별풍선 쏘고 그러시더라고요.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얼마 전에 트위치 출신 섹시 여캠 분이랑 합방을 하고 계셨잖아요.
나, 예.
근데 머리를 안 감고 오신 거예요. 근데 머리를 그래도 감고 와야 되지 않나요? 이거 딱 열 개 쌌는데 무슨 질투를 했어?
근데 열혈 십 대냐고요? 아, 지금 열혈 십 대 <laughs> 모습입니다. 아니,
이렇게 야방하면서 길거리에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안 알아봐?
어린 친구들 있으면 알아보죠.
아, 어린 친구들.
그래서 나는 어린 친구들 볼 때 눈을 피해. 절대 안 마주치려고.
아, 그래서 눈이 작은 거구나. 피하려고.
그건 그냥 어릴 때부터 작았어. 우리 엄마가 작게 낳아줬어.
어, 아, 아. 약간 미리 예지하신 거지.
얘는 이제 방송인 할 것 같으니까 작게 낳아야겠다고. 근데 혹시 이상형이 동갑, 연하, 연상 중에 어떤 게 좀 이상형이야?
맞아요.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.
그러면 나이 말고 제일 중요한 게 있어.
완전 성격.
성격?
진중성 있고 약간 줏대 있고.
나 존나 진중성 있어.
귀 날 건데.
근데 일단 곧 있으면 쓰러질 것 같거든? 아, 카페 같은 데 가야겠다. 잠깐만, 이거 안 되겠다. 어, 감사합니다. 어, 뭐야. 좀 누나 같네? 왜 봄 옷을 입냐고요? 잘 보이려고.
여름에 보통 여자친구가 없어가지고 예쁜 옷이 없나 봐.
뒤지실래요?
뭐라고요?
아, 죄송합니다.
아, 그래, 이렇게 나와야지.
아, 근데 실물이 안 나오긴 한다.
내 눈치 보고 이거 지금.
아니, 근데 진짜로 실물이 좀 안 나오긴 한다.
그, 근데 진짜 실물이랑 사진이랑 똑같다.
분량 안 나와 지금 아직. 뭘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냥? <laughs> 왜 근데 막 말복 누나 데려왔을 때 또 여자가 몇 명이냐고 나한테 채팅 쳤던 거야?
아,
약간 좀 질투 같은 거 한 거 아니지?
아, 질투했으면 좋겠어?
어.
타임.
<laughs> 아, 왜? 아, 왜?
다음 대본 읽고 갈게요.
그 방송을 많이 보는 것 같아.
아, 아, 그래도 점장님 건 더 챙겨보죠. 맨날 이제 막 레전더리 여캠 합방. 오늘 여캠 집 창문 갑니다.
아니 근데
어, 오늘 레전드 여캠 초대했습니다. 누구지? 이러면서 나도 불러보는 거지. 나 진짜 완전 개청자임.
아, 어쩐지 와가지고 막 별풍선에서 막 머리 좀 감아라 이러. <laughs> 그러면은 좀 성격 같은 것도 많이 본다고 했잖아. 이러면 정 떨어진다 이런 거 있어.
아, 이러면 정 떨어진다? 양아치짓?
예를 들어?
근데 경험담으로는 영화를 같이 보는데 앞자리에 막 발을 올리는 거 사람이 없긴 했는데 딱히 내가 그 자리에서 발 내려 이렇게는 안 하지만 올리는 거 좀 그렇잖아 했더니 사람 없으면 이렇게 보는 게 편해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.
어? 아, 본인도 근데 그런 말 해놓고 그 자동차 탈 때 보조석 막 다리 올리는 거 아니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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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영화 볼 때 나 누워서 보는 거.
아, 그 혹시 약간 이런 거 하면 갑자기 약간 어?
아, 호감? 근데 나는 한 번도 태어나서 약간 첫눈에 반해본 적이 없어.
나 진짜? 근데 남자는 보통 첫눈이긴 해.
응. 아.
첫 만남에 어? 이 사람이랑은 연애를 할 수 있겠다. 이 사람은 그냥 친구다. 이게 그냥 한 삼 초면 결정되거든요. 웬만해서. 솔직히 인정하십니까?
그거 여자들도 있음. 약간 사귀기 전에 아, 이 남자랑 키스할 수 있을까?
나
이거.
어? 아, 맞네.
근데 이게 안 되면 절대 뭐 썸이고 뭐고 아무것도 못 하는 거죠.
아, 그냥 얼굴 보고 판단하는 거 아니냐고요? 근데 이게 사실 그 사람을 모를 때는 판단할 수 있는 게 얼굴밖에 없어, 솔직히.
맞아, 맞아.
음.
얼굴은 사실 서류 면접이야. 아무리 이 사람이 실무에 강하고 그래도 이력서에 별게 없으면 면접을 안 보잖아? 그냥 그게 외모인 거지, 사실.
그러면은 오늘 데이트를 받아준 이유가
바지가랑이에 자꾸 매달려가지고.
이거 혹시 얼굴 가까이 해도 돼요?
네? 응.
어, 뭐야?
네.
저 굉장히 야, 썸네일 바로 나왔다. 여, 여자친구 생겼습니다. 아, 빨리 빨리 이거 브이 한번 해줘.
유튜브 출연하면 출연료 주시나? 어, 좋은 질문이다.
아, 출연료 별풍선 쓰겠습니다.
어때요?
아, 그 현금으로 주시는 게 낫나요?
네.
그러면 그 유튜브 출연료로 십 원. <laughs>
야, 이 씨. 아니, 방송 중에 막 전화하시더라고요.
아니 그냥 뭐 목소리 한번 들으려고 이제 전화했는데 안 받길래.
바로 포기하시더라.
아, 근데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건 없잖아. 합방 합방 열 번 찍을게요.
열 번을 안 찍잖아요.
스토리 나왔다. 여자친구 생겼습니다. <laughs> 다시 만났습니다.
헤어졌습니다.
<laughs> 또 헤어졌습니다. 그리고 다른 여자를 데려왔습니다. 새벽에 자니 하고 연락해왔습니다. 와, 유튜브 몇 편이야 이거?
이야, 이래야 유튜브 하는구나.
그래.
살 좀 빠진 것 것 같은데 저번에 봤을 때보다?
그래?
어, <laughs> 뭘 기분 좋아지게 만드는 거 존나 쉽네.
그래? 근데 너도 살 빠지니까 좀 더 이뻐졌다?
아, 이- 이게 각 대본, 아, 어, 진짜?
<laughs> 아, 근데 이런 게 오히려 재밌을 수 있어. 너무 자연스러운 것보다 내가 그런 무한 고백 갈겨버려야겠다.
내가 어- 그런 걸 잘 안 하거든. 어장치고 막 이런 걸 잘 못해서.
그럼 나한테 지금 이렇게 만나자고 한 건 어장이 아니라 그런 마음을 둔 거네? 그러니까 아, 상대방이 좀 마음이 있는 것 같으면은 그냥 잘라버린다.
그래서 오늘부터 한번 쳐보려고. 음. 잘라내기 전 단계부터 이제 안.
아, 그런 일이 없게 만들구나 그냥.
음.
그럼 내가 오늘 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. 내 안에 타오르는 불꽃을 키워도 될까?
음.
죄송합니다. 영호 씨를 따라해봤어요. 나는 솔로 영호 씨.
아, 저도, 아, 이 그런 게 있어. 나는 솔로.
나는 솔로 몰라?
그러니까 하트 시그널 나는 솔로 이런 거 하나도 몰라.
아, 우리 하트 시그널 한번 찍어볼까? 아, 어, 빈포도 있고 티비도 있어.
집에 티비 있어? 혼자 살아? 응?
그 혹시 빈 프로젝트 보러 올래?
아니, 주는 것도 아닌데 그걸 보러 왜 감?
남사친 집에 놀러 가는 적 있어 한번? 친구들끼리라도?
친구들끼리는 가지. 다 같이 가는데 이제 단둘이는
오. 그러면은 친구들끼리 다 같이 우리 집 와서 친구 보내면 안 돼? <laughs>
어? 이 대이 소개팅?
이 대이 소개팅? 친구 있어? 친구 약간 <laughs> 아, 당연히 있겠지. 아니 그러니까 나올 만한 친구 있어?
어어. 찾아보면 있을걸?
근데 이 대이 소개팅 나가는 약간 의미 없지 않아?
왜?
너만 볼 것 같은데.
나는 둘 다 볼 수 있잖아.
아니 근데 오버워치 거의 진심이던데?
나는 그래서 게임하는 사람이 좋아. 게임을 아예 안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, 남자들.
어. 오케이, 나랑 게임 데이트 하자.
근데 아무튼 디스코드 친추 좀 하자.
<laughs> 어, 오케이, 오버워치 듀오 하자.
어, 좋아.
오케이 오케이. 썸네일각으로 바로 쓰겠습니다.
배틀패스로 여자친구 샀습니다.
와, 오늘 지금 집 들어가서 뭐해? 방송해?
아니?
안 되겠다. 그럼 비방 오버워치 데이트 한번 할까?
오버워치 데이트?
어, 오버워치 데이트 한번 할까?
우리 왕의 길에서 만날까?
내가 왕인 거야 그러면?
아, 진짜 짜증나. 화장실 가.
<laughs> 아, 저 펀치기 한번 보자. 유기름 펀치 실력 한번 보자.
아, 나? 아, 안 될 것 같은데?
어, 뭐야? 존나 잘. 어? 아, 존나 잘하는데? 아니, 잠깐만. 와, 씨, 뭐야? 배틀패스 언제까지 주면 될까?
잘하자.
마지막으로 저희가 궁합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자, 근데 비 온다 진짜.
어, 물론.
아 진짜. 아 진짜 이럴 줄 몰랐어요. 오늘 무슨 지구 멸망의 날인데 거의?
그니까.
근데 우산 작아서 좋다. 더 붙어있을 수 있네. 저 혹시 유튜브 촬영해도 되나요? 어, 감사합니다. 하하하. 자, 저희 그 타로 보려고 왔는데 저희가 지금 혹시 어떻게 보이나요?
예.
타로 궁합으로 이거 볼 수 있을까요?
타로 궁합이요?
네.
음.
사랑이 이어질 수 있을지.
여자분이 남자를 생각하는 마음 세 장 줘보세요.
세 장. 줄게.
세 장.
저 세 장이요.
나를 생각하는 마음.
오케이, 골랐습니다. 오, 어떻게 나왔나요?
러브 카드는 하나도 없어요.
네?
예, 러브 카드는 하나도 없고 지금 이 여자분도 이게 남자를 이렇게 생각한다 해도 절제를 하지 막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스타일이 아니고.
러브 카드?
근데 이런 카드를 봤을 때는 지금 사랑으로 막 듬뿍하게 가는 카드는 아닌데.
아,
아, 진짜요?
아, 러,
그럼 각자 연애 타로를 <laughs>
가,
바람기, 나의 바람기.
바람기?
바람기, 오케이. 보겠습니다.
바람기는 둘 다 없었다.
오! 그럼 천생연분인가요?
그건 아니죠.
아,
둘, 둘이 연인이 될 수 있을까 하나 좀 줘보세요.
연인이 될 수 있을까? 앞으로.
연인이 될 수가 없어요.
오! <laughs> 야, 우리는 안 된대. 정상.
연인이 되는 카드는 하나도 안 나왔어.
재물운이라도 보고 갈래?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거 그러면 저희는 그냥 바로 다음 영상 헤어졌습니다로 올릴게요. 저는 여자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요?
십일월쯤 돼야 기쁜 소식이 있겠어.
어? 십일월이요?
언제 들어오니?
어?
새로운 여잔가 봐, 정상.
Legendary new girl?